냉장고에 넣은 음식 정말 안전하다고 믿으시나요? 딱 하루 24시간만 지나면 발암물질로 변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매일 먹는 아주 평범한 식품이에요. 안녕하세요. 30년간 식품의 변질과 영양소 파괴를 연구해온 김도윤 박사입니다. 저는 수백 명의 식습관을 조사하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냉장고는 음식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조용히 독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토마토의 유전자가 바뀌고 꿀의 항균력이 사라지고 감자에선 발암물질이 생기고 있었어요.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그 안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된 거죠. 우리가 신선하다고 믿었던 그 냉기가 사실은 영양소를 죽이고 건강을 무너뜨리는 온도일지도 모릅니다. 냉장고는 분명 훌륭한 발명품이지만 모든 음식에 다 맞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음식은 오히려 상온에서 더 안전하고 영양가도 높게 유지됩니다. 제가 연구소에서 직접 실험한 결과를 보면 특정 식품들은 냉장 온도에서 세포 구조가 무너지면서 본래 가지고 있던 방어 물질을 잃어버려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몸에 해로운 성분으로 변해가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냉장고에 넣는 순간 독으로 바뀌는 대표 음식 3가지, 그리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과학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두 번째 음식은 거의 모든 분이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실 거예요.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 음식이 무엇인지 아마 듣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까지 냉장고에 넣고 계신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저희 연구소에서 만난 72세 박순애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순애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토마토 주스를 직접 만들어 드셨습니다. 그런데 늘 마시던 토마토 맛이 점점 밍밍해지고 속이 더부룩해졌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생각하셨대요. 원인을 찾아보니 토마토를 늘 냉장고에 보관해 두셨던 겁니다. 토마토의 유전자가 차가운 온도에서 변형되어 풍미 화합물이 사라지고 리코펜 흡수율이 떨어졌던 거죠. 냉장고 안의 차가운 공기가 토마토 세포막을 손상시키면서 본래 가지고 있던 영양소 전달 능력을 잃은 겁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나서 박순애님은 보관 습관을 바꿨습니다. 식탁 위 그늘진 곳에 실온 보관으로 바꾸자 토마토 맛이 되살아나고 소화도 훨씬 편해졌어요. 단 며칠 만에 확실한 차이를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우리 대부분이 박순애님처럼 냉장고를 믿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무조건 안전하다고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품 보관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올바른 보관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냉장 보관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냉장 보관하면 독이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토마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으면 맛과 향이 사라지는 건 물론이고 유전자 발현 자체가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 연구팀이 토마토를 7일간 냉장 보관했더니 무려 500개 이상의 유전자가 활동을 멈추거나 둔화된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500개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실감이 안 가실 수도 있는데 토마토가 가진 풍미를 만드는 화합물이 거의 다 사라진다는 뜻이에요. 특히 휘발성 향기 성분을 만드는 유전자들이 가장 먼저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냉장 보관한 토마토는 먹어보면 밍밍하고 물 같은 맛만 나는 거죠. 게다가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도 크게 떨어집니다. 리코펜은 토마토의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인데 이게 제대로 흡수되지 않으면 토마토를 먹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72세 박순애님처럼 냉장 보관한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 풍미가 사라지는 건 물론이고 소화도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세포막이 손상되면서 우리 몸이 제대로 분해하기 어려운 구조로 바뀌거든요. 그럼 토마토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온도입니다. 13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실온에서 보관하세요. 토마토는 원래 따뜻한 지역에서 자라는 과일이라 차가운 온도에 매우 약합니다. 꼭지는 아래로 두어서 공기가 들어가는 걸 막고 비닐봉지에 넣기보다는 통기성 있는 바구니나 접시에 담아두는 게 좋아요. 햇빛이 직접 닿으면 금방 무르기 때문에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식탁 위나 찬장 선반이 가장 적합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토마토 본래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지킬 수 있어요. 토마토를 냉장 보관했을 때 맛이 이상했던 경험 여러분도 있으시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꿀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놀라실 거예요. 꿀은 거의 영원히 보관 가능한 식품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실제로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 발견된 꿀도 먹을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하죠. 하지만 냉장고에 넣는 순간 이 놀라운 보존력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국내 식품과학연구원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10도 이하에서 꿀을 보관하면 과산화수소를 만드는 효소 활성이 40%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과산화수소는 꿀이 세균과 곰팡이를 죽이는 핵심 물질이에요. 이 항균력이 사라지면 꿀은 그냥 당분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제가 만난 69세 이정호님은 꿀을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하얗게 굳어버린 걸 보고 곰팡이가 핀 줄 알고 버리셨대요. 하지만 이건 곰팡이가 아니라 결정화 현상입니다. 꿀 속의 포도당이 차가운 온도에서 결정을 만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결정화 자체는 나쁜 게 아니지만 이 과정에서 꿀의 항균 효소가 약해지고 영양가도 떨어집니다. 더 큰 문제는 냉장고 문을 자주 열 때마다 생기는 결로 현상입니다. 차가운 꿀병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면서 수분이 꿀 속으로 스며들어요. 꿀은 수분 함량이 20% 이하일 때 안전한데 물이 섞이면 발효가 시작됩니다. 발효된 꿀은 시큼한 냄새가 나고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어요. 그럼 꿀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18도에서 24도 사이의 실온이 가장 좋습니다. 밀폐용기에 담아서 직사광선을 피한 찬장이나 식탁 서랍에 보관하세요. 만약 이미 결정화가 됐다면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병째 담가서 천천히 녹이면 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급격한 온도 변화가 영양소를 파괴합니다. 냉장고 속 꿀이 굳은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꿀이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지금이라도 꺼내서 실온에 보관하세요. 세 번째 음식은 감자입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게 가장 위험할 수 있어요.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바뀝니다. 차가운 온도에서 감자는 얼지 않으려고 전분을 당분으로 전환해요. 이 자체는 자연스러운 생존 반응이지만 문제는 이렇게 당이 늘어난 감자를 고온에서 조리할 때 생깁니다. 유럽식품안전청에서 경고한 내용을 보면 감자를 냉장 보관한 후 120도 이상에서 가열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 수치가 최대 3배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신경계와 생식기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2급 발암물질로 분류돼 있어요. 74세 김태식님은 명절에 전을 부치려고 감자를 냉장 보관해뒀다가 튀긴 후 유난히 쓴맛이 난 경험을 하셨대요. 그게 바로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되면서 나는 맛이었던 겁니다. 감자전, 감자튀김처럼 고온에서 조리하는 음식일수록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냉장 보관한 감자는 색깔도 달라져요. 조리하면 갈색이 아니라 검은색에 가깝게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당이 과도하게 많아졌다는 증거예요. 맛도 이상하게 달고 뒤끝이 씁쓸합니다. 감자는 12도에서 15도 사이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베란다 구석이나 현관, 신발장, 창고 같은 곳이 좋아요. 통풍이 잘 되는 종이상자나 망에 담아두면 됩니다. 중요한 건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거예요. 빛을 받으면 감자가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솔라닌이라는 또 다른 독소가 생깁니다.
솔라닌은 신경계를 마비시킬 수 있는 물질이라 소량만 섭취해도 구토, 복통, 설사를 유발합니다. 초록색으로 변한 부분은 아깝더라도 반드시 두껍게 잘라내야 해요. 그리고 감자는 양파와 함께 보관하면 안 됩니다. 양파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를 빨리 싹트게 만들거든요. 최소 1m 이상 떨어뜨려 두세요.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신 적 있나요? 오늘 바로 꺼내야 합니다. 당장 꺼내서 어두운 곳으로 옮기세요. 이렇게 세 가지 식품만 제대로 관리해도 우리 몸이 받는 독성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토마토, 꿀, 감자는 모두 냉장고 밖이 더 안전한 식품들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냉장 보관의 진짜 원리와 우리가 왜 이런 실수를 반복하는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냉장 보관이 건강을 해치는 이유와 올바른 대안을 지금부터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냉장고의 평균 온도는 2도에서 5도 사이입니다. 이 온도는 육류나 유제품에는 적합하지만 대부분의 식물성 식품에게는 냉해 스트레스를 주는 온도예요. 냉해라는 건 식물이 추위로 인해 세포 손상을 입는 현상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열대과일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잖아요. 바나나, 망고, 아보카도 같은 거요. 그런데 사실 토마토나 오이, 가지처럼 우리가 채소라고 부르는 것들도 원래는 따뜻한 지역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이런 식품들은 10도 이하의 온도에서 세포막 유동성이 깨지면서 영양소 흡수율이 뚝 떨어집니다. 세포막이 손상되면 식품 안에 있던 효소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요. 효소는 영양소를 우리 몸이 쓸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망가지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안에서 식품별 권장 보관 온도를 확인해서 구역별로 나눠 보관하는 게 중요해요. 냉장고 내부 온도 직접 확인해 보신 적 있나요? 온도계 하나 놓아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두셔야 할 건 냉장고의 습도입니다. 냉장고 안은 평균 습도가 80% 정도 되는데 이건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이에요. 특히 채소 칸은 더 습해서 90%까지 올라가기도 합니다. 물기가 있는 채소를 그냥 넣으면 곰팡이가 금방 생깁니다. 채소를 씻은 후에는 반드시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고 넣으세요. 키친타월이나 신문지로 감싸서 보관하면 습기를 흡수해서 훨씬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냉장고 문 열 때 안쪽 벽에 물방울이 맺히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습도가 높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효소 반응에 관한 겁니다. 냉장 보관은 효소 반응을 거의 멈추게 만들어요. 이게 세균 번식을 막는 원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식품이 가진 본래의 향과 색을 잃게 만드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바질이나 고수 같은 허브류를 냉장고에 넣으면 하루만 지나도 향이 거의 사라져요. 향미 성분을 만드는 효소가 작동을 멈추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히 과일류는 냉장 보관 시 향미 성분이 70% 이상 감소한다고 해요. 그래서 과일은 먹기 하루 전까지만 냉장고에 넣었다가 바로 꺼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장기 보관은 실온에서 하고 차갑게 먹고 싶을 때만 잠깐 넣는 거죠. 냉장 보관한 과일이 맛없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효소가 죽어서 그런 겁니다. 네 번째는 온도 반복의 위험입니다. 냉장 보관 후 다시 실온에 꺼내고 또 냉장고에 넣고 이런 걸 반복하면 식품의 산화 속도가 2배로 빨라집니다. 온도가 급격하게 변하면 세포벽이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면서 미세한 균열이 생겨요. 그 틈으로 산소가 들어가면서 산화가 가속화되는 겁니다. 특히 자주 꺼내고 넣는 습관이 가장 위험합니다. 냉장고 문 쪽에 두는 식품일수록 온도 변화가 심하거든요. 그래서 우유나 계란 같은 건 문 쪽이 아니라 안쪽 선반에 두는 게 좋아요. 필요한 양만 덜어서 따로 보관하고 나머지는 꺼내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하루에 몇 번이나 냉장고 문을 여시나요? 횟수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식품 보관 기간이 늘어납니다. 다섯 번째는 냉장고에 대한 과신이 노년기 영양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점입니다. 냉장고가 있으면 일주일치, 한 달치를 한꺼번에 사서 보관하게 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영양소 흡수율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래 보관한 식품보다는 신선한 상태로 바로 섭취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비타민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급격히 줄어듭니다. 시금치를 일주일 냉장 보관하면 비타민C가 절반 이상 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 3일치 정도만 구매해서 신선하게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냉동보다는 냉장, 냉장보다는 실온 보관을 우선으로 생각하시고요. 혹시 한 달 넘게 냉장고 속에 그대로 있는 식품 있으신가요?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렇게 5가지 원리를 이해하시면 냉장고를 훨씬 똑똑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냉장고는 도구일 뿐이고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이제 냉장고에 넣지 않아야 할 이유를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건 단순한 보관법이 아닙니다. 냉장 보관이라는 안전의 착각을 바로잡는 일이었죠. 잘못된 습관으로 토마토의 유전자가 변하고 꿀의 항균력이 사라지고 감자 속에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우리는 냉장고를 믿었지만 냉장고 안에서 식품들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어요. 500개 이상의 유전자가 멈추고 항균 효소가 40% 이상 줄어들고 발암물질이 3배나 증가하는 일이 매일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올바른 실온 보관 원칙만 지켜도 풍미와 영양, 건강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13도 이상 실온에서 꼭지를 아래로 두고 통풍 잘 되는 곳에 보관하세요. 꿀은 18도에서 24도 사이 밀폐용기에 담아 직사광선을 피해 보관하세요. 감자는 12도에서 15도 사이 어둡고 서늘한 곳에 양파와 떨어뜨려 보관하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독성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의 온도와 습도를 이해하고 효소 반응을 고려하고 온도 반복을 피하고 신선 섭취를 우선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완벽합니다. 냉장고는 훌륭한 도구지만 만능은 아닙니다. 식품마다 살아있는 온도가 있고 그것을 지키는 게 진짜 건강관리예요. 우리 선조들은 냉장고 없이도 음식을 오래 보관하는 지혜를 가지고 계셨어요. 장독대, 다락, 찬 곳과 따뜻한 곳을 구분해서 식품을 보관했죠. 그 원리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냉장고를 더 똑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위험은 생각보다 큽니다. 발암물질, 영양소 파괴, 독소 생성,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노년기에는 작은 독소 노출도 큰 영향을 줍니다. 해독 능력이 젊었을 때보다 떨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신선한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하고 면역력이 유지되고 소화도 편안해지고 무엇보다 음식 본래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72세 박순애님처럼 소화가 편해지고 69세 이정호님처럼 꿀의 진짜 효능을 느끼고 74세 김태식님처럼 안전한 음식을 드실 수 있어요. 건강은 거창한 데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매일 먹는 음식, 그걸 어떻게 보관하느냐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하실 단 하나의 행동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바로 냉장고 문을 열고 토마토, 꿀, 감자를 꺼내세요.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토마토는 식탁 위 그늘진 곳에, 꿀은 찬장 안에, 감자는 어두운 현관 구석에 두세요. 단 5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식품을 구매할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음식은 원래 어떤 환경에서 자랐을까? 따뜻한 곳에서 자란 식물이라면 냉장고는 맞지 않습니다. 뿌리 채소라면 땅 속 온도를 떠올려 보세요. 12도에서 15도 정도였을 거예요. 그게 바로 적정 보관 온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냉동실 속에서 변질되는 식품과 냉동 시 영양소를 지키는 비밀 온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냉동도 잘못하면 냉장만큼이나 위험할 수 있거든요. 특히 고기와 생선의 냉동 보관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이 독성식품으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까지 냉장고에 넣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보시고 깜짝 놀란 음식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꼭 이야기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식생활 습관을 만들어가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